복장이 이게 한복도 아니고 한푸도 아니고 뭐, 뭐. 把眼镜摘下来，眼镜摘下来。咱们吃够了吗？
哈哈，丢掉了。
일 층으로 갑니다, 우리 이제. 와, 이거 밤에 오니까 완전 다른 분위기네. 내일 백두산 가는 버스표를 사야 되는데, 아, 이 외국인들이 표를 사기 좀 힘들거든요. 잘 안 돼서 일로 왔어요. 연길 중심 버스역. 오프라인 구매하려고 이 터미널 왔어요.
啊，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도 이런 불편함을 겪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한국 전화번호가 없고 이러면 배달 어플부터 해서 이것저것 불편한 게 많은 걸 알고 있거든요. 이게 디지털화 되면서 외국인들이 오히려 이런 면에서는 더 불편함을 겪게 되는, 이것 좀 해결해야 됩니다. 이렇게 내일 백두산 올라가는 표까지 티켓팅을 마쳤고, 피자去哪里啊？
搞定。你不是要去民族那个？
좋아, 좋아. 가자, 민속촌으로 가자.
多少？九块九块钱。
휴지. 아야야, 아야야.
人家是，
여기가 연길의 민속촌입니다.
这女孩子过来拍韩妆，男的没有人。
还要买门票。
肯定的啊，你以为啊？老黄牛，
韩国的是不是免费了？
没有，我是拍照片来的。
这这不是韩服啊，嗯，这哪是哪是韩服啊？
嗯，不是韩服吗？
可以说汉服了。
嗯。
저게 한복으로 보입니까, 여러분? <laughs> 아니잖아. 这还需要什么呢？不需要吧？
哎，
谢谢。 제가 맨날 이거 영상 찍을 때마다 하는 말 있죠. 어디 가나 이런 먹고 신분, 신분증 꺼내, 신분증 꺼내야 되고, 안진 해야 되고, 사람 환장합니다, 그냥 아주 그냥.
全票格式错误。
谢谢。很好看。
那个是不是韩服啊？不是吧？也不是的。
那也不是，한복을 다 이상하게 만들어놨어.
挺好看，挺好看的，
이
也不大。
전통 한복이랑 다르잖아, 지금 이게.
嗯。
前面这个绝对不是韩服。
为什么那个你们围墙这么矮啊？不一跨就跨过去了？那个人矮是吧？
我们是凭良心的。
那凭良心不要雇院子呀！
<laughs> 不会不会偷别人的东西，凭凭良心来的。
不是
你们是互相不相信，没有信任，没有信用。
啊，凭良心，哎，啊，
我们韩国社会不是那样的社会，好不好？
对，凭良心的，
到了国外还来韩国民俗村，你这是干啥的这？
<laughs> 懵逼了是吧？是跟你们的一样吗？这个墙建筑，
哦，差不多嘛。
嗯，<laughs>
抽烟呢。봤죠? 한복 입고 담배 안 됩니다. 흉, 흉해 보입니다. 그래서는 안 돼. 입장권이 삼십 원이면 육천 원이잖아. 여기는 좀 중국인들이 오기에는 괜찮을 수도 있겠는데 한국인이 오기에는 어, 전혀 의미가 없어.
재미없다. <laughs> 의미 없어.
건물이라든지 이런 거 만들어놨는 것도 보면 어, 그럴싸하게 만들어놨지만 예를 들어서 저기 봐봐요. 여기도 지붕 이렇게 쭉 쳐막 오다가 투력 올라가잖아 이렇게.
嗯
저게 만약에 정말 한국식이라 그러면 你看你看这个这个这个这个这个这这样子嘛，韩国的话咻这样子弯的那种感觉。
嗯嗯，我知道断裂开来了啊，正常谁要是沿啊连过去，
그래서 뭔가 어설프다. 이 복장이 이게 한복도 아니고 한푸도 아니고 뭐, 뭐 어?
应该是汉服和韩服一起。
이게 무슨 옷이지?
<laughs>
굉장히 묘합니다, 분위기가. 혹시 연변 민속촌 관계자분들 보시면은 战斗机这边机场是军事机场。
哦，这个，
그렇네요.
呃，
怎么样？你觉得？以中国人的，
不想讲话，
<laughs>
我都없다。 <laughs>
啊耶，嗯，
你们那个是用的
水泥做的呀。传统的话是应该是，对对对，是的，是的，应该用这种泥做才对。
土，应该是这个，哦，那时候人如果那时黄土啊草嘛，我知道。
然后泥和那个干草，干草啊一起拌的。
那时候人个子大概这么点，那差不多这个墙有点高了。
凭良心吧嘛。
<laughs> 不，我问你事实是不是那时候个子矮小，他这个墙已经够了，是不是？
没有，你去了韩国没有这么，
也差不多，我那时候看也是差不多啊，就这么矮。
哪有啊？更高好吗？
废话，不是？
耶，你去安东那些民俗村的吧，比这高啊，哪差不多？
哎，对啊，呃，对对对，差不多，高不了多少啊。
那那可能真的是凭良心的了。
<laughs> 你你也不知道，你也不知道，瞎扯，真的是。
<laughs> 没这么矮，你再看个韩剧啊什么的，没真真的没有这么矮的。여기도 뭐 하는 데야?
这是卖东西还是做？
这照相用。
啊，这边照相，啊，这边是卖纪念品的。
哦。嗯，那里面有照相馆啊，就搭建了一个传统在家里面。
哦，啊。
没拍多少钱？
一百块钱二十张。
一百块钱二十张，包含服装什么的吗？还是服装？
不不包含。
啊，不用自己去。
服装自己去租。
服装对，服装自己出也得一百块钱。
然后两百块钱。
공간 대여 비용 삼십 원, 사진 찍는데二十张一百块钱。那租这个汉服也可能。
纱巾几秒一百块，然后租这个汉服差不多一百块，就两百块。
好贵耶，
嗯，好看吗？
贵耶！
女孩子为了好看，这贵啥？
哎，喂，喂，
啊，走一步啊！
转身，喂，把眼镜摘下来，眼镜摘下来，这就是你嘛！哦，
是。
<laughs> 很像哎，
啊，不用不用，谢谢。
不一样了，
帅了，很帅了，人很帅了。
跟我说的好吗？
对你很帅了，没我没说我。
看见没？这就高了吧？
啊。
这可能是中国人住的地方了。
<laughs>
<laughs> 여기 왜 왔냐면 공항에 민속촌이라고 보이더라고. 그래서 중국에 있는 한국 민속촌 어떤가 싶어서 왔는데, 아이씨,
太频繁了是吧？一家接一家的。
可能今天有有什么训练了。我以前小时候吧，这个这个东西
啊。
泡菜做好了之后，埋在这个地里边。
嗯。哦。
现在韩国家庭里边每个家庭都有泡菜冰箱嘛。
啊。
以前那个时候，我小时候那个时候哪有泡菜冰箱这说呀？
就放在里面，然后挖到底下，它盖子要把它封好，不然。
对，对，肯定封好的呀。然后需要的时候拿出来。萝卜也是生的萝卜，就埋在这地里边。
因为冷嘛，天气冷嘛。
对，可以吃新鲜的萝卜、白菜什么的。
哦，冬天的时候没有菜的时候可以吃。
是的，是的。습니다. 습니다. 중국인들이 한국 사람 흉내낼 때 습니다 그러거든요.
思密达입니다。
습니다. 什么什么세요.
嗯，
오늘 전투기 때문에 촬영 불가. 요렇게
맛있습니다.
연, 연, 연변에 있는 한국 민속촌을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
<laughs>
민속촌은 이 정도로 하고 다른 곳으로 옮겨볼게요. 还有这个，
这栗子，看点这个，够了，够了，够了，够你这个一下子太猛了。
过来过来过来过来过헐, 헐, 헐.
你看看还有别的吗？
然后够了。
啊？你要吃哪个？挺好吃的。你要吃哪个？荔枝多少钱？
二三。
嗯，不贵。这个晚上下酒的。
咱们吃够了吗？
哈哈，丢掉了。
买点水果过来。这怎么卖啊？
五十，
五十一斤啊？来一斤。
拿一点点，少弄一点。
你这在韩国多少钱嘛？
这一斤就多了，别少说。
七十块钱的行吗？
不不不，多了多了。
不要，只有只有要五十的吧。多少？
五十六，五十六块五，送你。
微信收款五十六元。
是啊。
在韩国这个得两万块吗？
第一，没有这么大的了。第二，这么点儿应该有有两万吧。哎，那为什么写三十呢？
<laughs>
太坑了。所以买东西的时候你得，
别别冲动，去得比一比啊。
<laughs> 对对，必须得比一比。호텔에 들어가 좀 쉬었다가 다시 나오겠습니다. 방금 사는 체리입니다. 이만해요. 개 크죠? 이만큼에서 한 통 해갖고
왜?
이만큼이잖아. 이만큼에서 한 만 원 줬거든요. 음,
嗯，咱们
음, 不错不错，很好吃。밤 这个便宜吧，二十三块钱还是六块钱？ 약밤. 음, 맛있어요. 중국이 물가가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이런 궁궐 먹거리들은 아직까지 많이 싼 편이라서 이런 재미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보이죠 이거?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거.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얘가 먼저 타 있었어. 일 층으로 갑니다 돼 있잖아. 가자 가자. 봤죠? 잘 가죠? <laughs> 봤죠 봤죠? 충전기까지 딱 가잖아 제자리로. 어? 봤죠 봤죠? 야, 똑똑해. 할 일 다 하고 따라서 충전까지. 와!
夕阳，
우와! 아, 여기가 어디라고? 延边。
哦，
<laughs> 大城市延边。
延边。
延边不错哎。哇，你看，你看，呜，哇！ <laughs> 真好。
激光，那个不是激光，这个是激光，看这个，看看。
这也是啊。那不好看，这个好看。 어떻습니까, 연변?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놀러와 보십시오. 정말 좋습니다, 연변.
除了今天看的那个民族公园，这个不要来，这个
<laughs> 蛮有感觉的，
蛮有感觉的，紧张。
啊，还行吧。
<laughs> 哎呀，这就是，
人家不容易嘛，这地方政府。白天的小学嘛，전력 낭비가 너무 심합니다.
啊对，<laughs>
초등학교가 밤에 이럴 필요가 있어. 에? 여기 뭐 판다. 아, 아 한복 기념품이다. 브로치 같은 것들. 아, 확실히 여기가 조선족 자치구라서 한국과 관련된 상품들이 많네요. 한국인들이 여기 왔을 때는 아, 중국에 우리나라 문화가 이렇게 퍼져 있다는 거, 조선족 자치구니까 와, 신기하다. 이런 것 때문에 오는 거지. 막상 와서 크게 막 우와 하고 이렇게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알고 오셔야 돼요. 你看这，哇！我弟弟是不是我走的时候很伤心啊？哥哥去哪里了？没问没问嘛？
啊，你哪个弟弟？
你说呢？
你哪个弟弟？
啊，你家的那个啊啊，是不是问我？
你神经病！啊！你才弟弟，你神经病！
啊
他不是说多玩一会儿，怎么走了呢？
啊，<laughs>
啊，我我走了走了走了，
烦死了，是吧？
<laughs> 烦死了，烦死了！
<laughs> 我会用上的。
啊，真的是。
어, 이건 잘 돼 있네. 해봐.
是不是？
여기 발마사지 하는 데인데 강족발 관리 규정 써놨어. 강족발. <laughs> 족발이면 돼지. 번역기의 폐해입니다, 이게. 정책적으로 중국어랑 한국어를 병행해서 표기하라고 해놓으니까 한글을 넣긴 넣는데 이 제대로 한국어를 하는 사람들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번역기 돌려버리는 거야. 보이죠? 아까 낮에 왔던 곳입니다, 이게.
狐狸，狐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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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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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狐狸，看到没有？狐狸，
你一旦摸了就不好走了，啊，不放过你了。
啊，不可能！啊，拍照片的话，
네.
这个就延师大里面，
여기가 연변대학교 내부 모습입니다.
你看啊，好多开直播的，好多拍视频的。
와, 이거 밤에 오니까 완전 다른 분위기네.
사진 찍어。
어떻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여기 아까 낮에는 아무도 없잖아. 사람 하나도 없었는데 지금 아예 그냥 별천지 돼버렸네.
我在那条路上。
해산물, 볶음, 마라추알, 온갖 먹거리 다 팝니다.
老板。
맞아, 또 差不多。
啊，是是没错。
嗯，就那个烤骨，
章鱼小丸子烤骨髓烤苕皮现做小鱼饼。
啊，那是骨头骨髓。
烤，哦哦，想都不想吃，你吃吗？
啊，呵呵，哦不是，哦不是，哎，我没吃过，我也不吃。
试试一下，你给烤一个吧，你尝一下，你吃过吗？
章鱼小丸子烤骨髓烤苕
万一好吃呢？
不吃。
皮现做小鱼饼。
尝一下嘛，试试。啊，你也不喜欢东西啊，你什么都能吃吗？不是？啊？맞죠? 중국 사람들도 <laughs> 급식 안 먹는 거 있습니다. <laughs> 성질내잖아. <laughs> 뼈, 뼈고기 먹으라니까. 한국식 김치 취두부라는데 좀 말이 안 되죠? 어? 좀 말이 안 되잖아. 어떻게 취두부가 한국식이 될 수 있어?
哇，你看这个外卖，
우와, 这么火呀! 보입니까, 지금 이거? 와, 이 배달이 끝, 끝도 없이 들어온다. 이 집 맛집인가 본데요. 아, 맛집이다, 맛집.
哎呀，
이런 꼬치들 보면 굉장히 싸거든요. 한 개 일 원이죠. 일 원, 이 원, 삼 원. 제일 비싼 게 오 원. 아, 구 원짜리도 있네. 오징어. 저 오징어 한 마리 구 원이면 십 원이라 치고 이천 원도 안 하잖아. 천구백 원. 便宜是比以前中国的物价也涨了不少，但对，
还是便宜。
但是你要知道，你们拿的工资收入和这边的收入不一样。
嗯，
对于这边的消费收入来说，它就不便宜。
对，
那这边工资也就是三四千块钱，你们那边一万多平均，那他妈三倍啊，是吧？
嗯，
你就不能把这盖周开吗？一份鸡柳，一半辣的，一半那个就是这样多方便呢。对。
那这上厨房进来，你这个人
没有，人家还帮忙倒倒粉了，我看这
哦，
是啊是啊，
是不是一家的？
都是一家的吗？
对，这外卖小哥和我们是一家的。
啊，靠，这帮忙做事情，我靠！ <laughs> 我靠，送外卖跑到厨房里，
是一家的。
맛있어，还是
哪个？哪个？是那个맛있어요，那个。
啊，知道啊。
哦。오.
啊啊。
정신과 안향화. 어. 중국 의사들이구나.
어, 맛있어。没人呢。
两位。
양이是양이。没人怎么了？没人更好嘛，安静啊。
安静啊。
嗯。
那坐哪里？坐这个。
行。
哦。
坐哪里？
哦，很像韩国的。
啊。
坐哪里？有炸鸡吗？
这不是带炸鸡了吗？你还炸鸡，真的是。
问一下嘛。
你还幸好我带了。你们家点的哪个多？
那个部队锅吃的是吗？
那那就部队锅，好。
嗯，那先来一个部队部队锅，然后你们这边的人都会说韩语吗？不是吗？
不是。
不是，
啊，也不是啊。
嗯。
我们有的大部分汉族人也在这边儿。
嗯。
嗯。嗯。嗯。
이 빙천 맥주라고. 这是长白山水。
嗯，说是长白山的水酿造的冰川，我不知道真的假的。
어. 음, 빙천 맥주라고 백두산 물로 만들었답니다.
嗯。嗯。
한번 먹어봅시다. 来来来. 메가고프로. 이거 라거도 되게 깨끗해 보이는데.
有点像雪花啤酒啊。
음, 향. 일단 향은 그냥 일반적인 라거 향.
어때? 맛이 없다.
可以，很淡，
可以啊，<laughs> 可以很淡，什么鬼？
就像是雪花。这边我来我来我来请客啊。
谁说我请的？
这这啊啊啊啊！不好意思不好意思不好意思，我误会你了，妈的啊！哎呀，这这这，
你在讲啊？
嗯，蘸这个料吃。
嗯，
요렇게 소스 해서 먹거든요. 제가 옛날에 가이드 할 때 조선족 가이드들한테 배웠는 건데.
这什么意思啊？
음, 来来来，
王姐，对，原件。
不是给我倒酒啊！谁让你喝酒给我倒酒？
哎，精彩！
干嘛？
不要倒满，这样子刚好一口干的。你刚才倒了，他们一口干不掉。
谁说的？
啊，
我们还点了一个部队汤，还有个什么？
嗯，东太鱼，明太鱼啊，
东太鱼、明太一样，一样东西。
嗯，
把明太冻起来就东太鱼嘛。
啊，明太跟东太是一个鱼啊？
啊，不是啊，
不知道，明太
在韩国这明太的名字有好几个，小的明太鱼叫코다리，干的明太鱼叫북어，
为什么？什么时候它才能叫明太？
生的就叫明太了，
那你刚才说的东太鱼是啥玩意儿？
冻起来的。
冻起来的动态。
对啊，所以叫动态。不是啊。
这个鱼怎么这么这么多名字啊？宝贝，啊，跟你们那边一样吗？
嗯，谢谢。
<laughs>
명태찜이라거든요. 명태찜.
哦，对对，妈的妈的，进进进啊！
아, 코다리구나 이거. 코다리찜이네. 明太鱼还有一个名字叫코다리，我跟你讲过。
但是偏甜啊，
韩国菜本来就偏甜嘛。
韩国菜也偏甜吗？
对。嗯，너무 맛있네.
啊，맛있어。
맛있다. 음, 저렇게 생겼는데 코다리 있고 콩나물 있고. 아, 너무 맛있네. 매콤하게 달달하게. 아, 이거 제가 유튜브 시작하면서 심양 북한식당 편에서 먹었던 거죠. 대동, 대동강 맥주. 이게 저번에 먹어봤을 때 맛있었거든요. 他妈这个明显的很好啊！
多喝点，多吃点。
太贵了，太贵了，
<laughs> 那从朝鲜过来能便宜吗？你看看，嗯嗯
四千块钱一瓶。
这个稍等一下，有个炉子。
嗯，
야, 부대찌개 양 봐라 이거. 와, 这多少钱？
六十八。
这怎么贵啊？
<laughs>
모든 게 다 싸진 않습니다.
这个部队火锅是六十八吧？
对，那个锅是六十八，那个明太鱼是四三十八。
哎呦我操！
这个为什么比较便宜啊？
啊，那个这个贵哦，
嗯，在韩国的这个是最应该最贵的，
我们家的酒和菜呀，相相对比别人家来讲，都算是
便宜的。
便宜吗？
便宜了，都是便宜。
哎，这个位置，
咱们俩是不是疯子啊？
嗯
昨天白天的时候，你跟我说要去延边，对吧？
嗯，
那是下午了吧？
下午了。
嗯，我跟你说，我也要去。
我说你神经病吧，别来，
嗯，我靠，
这么急，
谁搞的？
这个，
还放还放鸡蛋啊？
不放鸡蛋吗？
不放啊，放了鸡蛋那不叫部队汤了。
为什么？
为什么？
这靠！哦，对，
여러분, 계란 들어가는 부대찌개 보였습니까?
放呀，那
中式嘛，中国做的嘛。你你可以问 A I。我告诉你，不是个人口味，韩国人脑子里边放鸡蛋的部队上是没有的，懂吗？
放了会死啊！哎呦哎，啊这
哎，哎呦，中奖了，
搞得我这。
中奖了，中奖了，恭喜你啊！이게 이제 현지화된 부대찌개입니다. 이거 보세요. 계란도 풀어버렸고 이미 막 떡져가지고 이거는 맛도 지금 부대찌개도 아니야 지금. 면도 미리 넣어가지고 안에 내용물을 좀 건져 먹고 그 다음에 면을 넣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부대찌개로 보기 힘들지. 동베이 쪽에 먹는 그 거다탕이라고 막 때려 먹는 그런 요리 있거든요.
嗯，
그거 돼버린 거지. 대동강 맥주는 맛있습니다. 청설라. 아유,
哎，我也想死。
배가 너무 불러서 해서 못하겠어. 일단은 여기까지.
你真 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연변에서 연변에서 연변 관광은 이걸로 끝입니다.
哥，
내일 백두산으로 와서 다시 시작해 볼게요.
好，
자, 지금까지 옌지 연변에서 그리고 꽃제비였습니다.
密眼先生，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